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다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말씀입니다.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에베소의 신실한 성도들을 향하여 보낸 편지입니다. 이 에베소서 안에는 복음의 핵심이라고 하는 내용들이 아주 잘 요약되어 설명되어 있습니다. 짧은 내용이지만 복음의 내용이 가득 들어있는 아주 귀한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서 우리 성도들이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우리가 그 안에 포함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에베소서의 앞부분에서 사도 바울은 엄청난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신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비밀을 알 수 있었을까요? 사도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선택받은 것이 그냥 지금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이미 선택하셨다, 우리를 선택하셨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창조하시던 그때부터 우리를 이미 예정하셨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정하셨다라고 하는 놀라운 비밀을 우리들에게 밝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비밀, 이런 비밀을 모든 성도들이 알게 되었으면 좋겠다. 하나님을 알게 되었으면 좋겠다. 구원의 비밀을 알 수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인지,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후에 있을 영광의 풍성함이 얼마나 큰지를 모두가 알 수 있으면 좋겠다 라고 그렇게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웅대한 서론 이후에 사도 바울은 일 장부터 삼 장에 걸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되었는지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앞부분에서 이 장 일 절 말씀에서 요약할 수 있는 것처럼 이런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여러분도 전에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는가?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이다. 그리고 육신의 정욕대로 살았던 사람들이다. 불순종의 영을 따라 살던 그런 사람들이었다. 우리들의 본래 모습이 그런 존재였다라는 사실을 먼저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다라는 말씀으로 사도 바울은 이어갑니다. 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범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태초부터 예정하신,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예정하신 그 하나님의 그 능력 가운데 우리가 구원을 은혜로 얻었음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십자가의 회복과 그리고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으로 인한 하나님의 아들됨, 그리고 빛의 자녀된 우리들의 모습을 우리는 깨우쳐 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사 장에 이르면 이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주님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태초부터 예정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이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내용이 사 장 이후부터 이어지죠. 그리고 오늘 본문이 있는 오 장 십오 절 부분에서 이제 하나의 마지막 단락이 시작됩니다. 어쩌면 이 본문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마지막 결론에 해당되는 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살피십시오. 지혜롭지 못한 사람처럼 살지 말고 지혜로운 사람답게 살아야 합니다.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잘 살펴서 지혜롭게 살아가십시오 라고 마지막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 여러분과 저를 포함하여 모든 성도들이 늘 마음에 두고 있는 생각이 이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녀로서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 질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원초적인 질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세상 사람들, 믿지 않은 사람들과 구별하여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가? 에베소서는 일 장부터 이 장, 삼 장에 이어서 우리의 구원받은 이야기를 설명하고 사 장 이후부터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우리에게 이야기하면서 이제 마지막 단락에서 매우 중요한 한 가지 권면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은 이렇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주님의 말씀이죠. 세월을 아끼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깊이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라고 하는 이 말씀, 여러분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많이 들으셨을 텐데 이 말씀을 들으실 때마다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어떤 결단을 하셨습니까? 어, 많은 사람들이 우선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 세월을 아끼라 라고 하는 이 말에 이 세월을 시간이라는 말로 바꾸어서 생각을 하는 것이죠. 시간을 아껴라. 어쩌면 많은 사람들이 이런 방식으로 이 말씀을 이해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시간을 아끼라 라는 말로 이해하게 된다면 오늘 본문은 이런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시간을 낭비하지 말아라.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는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열심히 살아야 한다. 성실하게 살아야 한다. 그런 의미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조금 더 달리 설명한다면 빨리빨리 무언가 성과를 내면서 살자라는 그런 격려로 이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만약에 이런 관점에서 세월을 아끼라라는 말을 우리가 이해하게 된다면 우리 민족에게 참으로 유리한 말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빨리빨리를 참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마도 이 말씀이 우리에겐 참 많이 와닿았을 것 같습니다. 어린 나이에 빨리 무엇인가를 해내야 하는 민족, 빨리 성공하기를 원하는 사람들, 빨리 학위를 마치기를 원하고요, 빨리 돈을 벌고요, 빨리 시험에 통과하고요, 무엇인가 빨리빨리 이루고자 하는 사람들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빨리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을 참으로 귀한 덕목으로 생각하는 우리 민족들.
만약에 우리가 세월을 아끼라라는 말을 이렇게 해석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이 과연 그런 말씀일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빨리빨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빨리빨리 무엇인가를 하라고 요청하시는 것이 오늘의 말씀이라면, 그렇게 빨리빨리 이룬 다음에 우리는 그 다음에 무엇을 하도록 하시려는 것일까 하는 생각도 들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인가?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태초부터 구원받을 것을 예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렇게 불러주신 이유가 무엇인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가? 빨리빨리 살아라. 열심히 살아라. 부지런하게 살아라. 성과를 내면서 살아라. 그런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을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가 빨리빨리 무슨 일을 해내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라면, 그래서 성과를 더 많이 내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라면, 부지런하게 많은 열매들을 맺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능력이 모자라셔서 우리에게 일을 더 많이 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겠습니까? 하나님의 피곤하셔서 우리의 노동력을 사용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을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와 같은 방식의 해석은 어쩌면 적절한 해석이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세월을 아끼라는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면 좋겠습니까? 사실 이 말씀을 헬라어 원어로 읽게 된다면 이런 말씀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기회를 사라 라는 말로 말이죠. 그래서 공동번역 성경은 이렇게 이 말씀을 해석했습니다. 이 시대는 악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에게 주어진 기회를 잘 살리십시오. 기회를 잘 살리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번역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런 말씀으로 이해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해하는 정도로 이해한다면 이 말씀은 이런 뜻일 수가 있겠습니다. 늘 기회가 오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 나에게 기회가 왔을 때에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아야 한다. 결정적인 시간이 올 때가 있다. 그 시간을 항상 놓치지 않아야 한다. 골든타임을 놓치지 말아라. 기회가 올 때마다 그 기회를 항상 살릴 수 있도록 준비하며 살아라. 이것이 지혜 있는 삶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해석은 세상의 많은 성공주의를 부추기는 성공서적들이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지요. 많은 자기 개발서들이 이러한 이야기들을 우리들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왜 이런 서적들이 우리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가 기회를 살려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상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말이죠. 세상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가 기회를 살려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회를 잘 살려서 성공하도록 하기 위함일 것입니다. 성공하기 위해서 기회를 잘 살리라고 하는 그런 뜻일 것입니다. 이번 기회를 잘 살려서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사업을 더 크게 만들어 보아라. 우리에게 언젠가 기회가 올 터인데 그 기회를 통해서 돈을 좀 많이 벌어 보아라. 이런 기회를 통해서 이번에 지위가 높아지는 그런 때까지 한번 올라가 보아라. 이번 기회를 통해서 내가 이번, 이번에 한번 크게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그런 기회로 한번 만들어 보자. 이런 의도가 그 안에 숨겨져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세상적으로 말한다면 이런 이유로 우리가 기회를 살리는 것이 결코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인가 하는 의문이 생기는 것이죠. 태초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약속하신 하나님, 예정하신 그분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가 바로 우리에게 언젠가 주실 그 기회를 기다리게 하시고 그 기회를 따라서 무엇인가를 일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준비시키기 위해서 우리에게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과연 말할 수 있겠는가 하는 질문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오늘 말씀은, 오늘 말씀 기회를 잘 살리라고 하는 이 해석도 아주 적절한 번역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인 세월을 아끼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의 본래 뜻은 무엇일까 하는 질문이 다시 떠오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찾기 위해서 우리는 헬라어 원어 단어를 조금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단어를 사실은 제대로 번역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본문에 사용된 세월을 아끼라 라는 말에 사용된 세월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는 카이로스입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카이로스, 크로노스 들어보셨죠? 이 카이로스라고 하는 시간은 묵직한 시간, 결정적인 시간을 의미하는 단어이죠. 반대로 크로노스라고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일정한 분량의 시간입니다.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그런 일정한 분량의 시간입니다. 우리가 달력으로 계산할 수 있는 시간이고 모든 사람들이 공평하게 경험하고 있는 그런 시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그런 시간을 크로노스적 시간이라고 이야기하지요. 그러나 카이로스라고 하는 시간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죠. 결정적인 시간입니다. 분량으로 환산할 수 없는 묵직하게 느껴지는 시간입니다. 중요한 시간입니다. 운명을 가르는 시간이죠. 이런 시간을 우리는 카이로스적인 시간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눈빛이 마주치는 그 절체절명의 시간, 그런 시간을 우리는 카이로스적인 시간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아는 한 부부가 있는데요. 어, 얼마 전에 결혼해서 이제 신혼부부입니다. 아, 물론 이제 아이까지 벌써 태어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아, 이 결혼한 이 부부에게는 재미있는 사연이 있습니다. 제가 어, 이들 중에 한 사람인 여학생을 우리 학교에 있을 때 어, 미국 교회 탐방을 하면서 함께 인솔해서 데려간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 단체로 함께 여행을 가게 되었는데 시카고에 가서 잠시 머물렀던 적이 있었습니다. 시카고에 시가, 머물렀던 시간은 대략 한 반나절 정도입니다. 그곳에서 교회 한 곳을 둘러보고는 또 다른 곳으로 급하게 이동했던 그런 일정이었습니다. 아, 그곳에 나와서 그 잠시 동안 우리를 안내해 주었던 청년이 있었는데 어, 여행사에서 보내준 사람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그곳에서 공부하고 있는 한 청년이었습니다. 한 다섯, 여섯 시간쯤 만났을 것 같은데 우리가 여행하면서 잠시 교회를 돌아보면서 만났을 것 같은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떠났는데 이 여학생과 그 청년의 눈이 그 사이에 맞았습니다. 그래서 그만 벌써 그 사이에 어떻게 됐는지 전화번호를 나누었고요. 그리고 계속되는 교제를 통해서 결국은 결혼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정말 놀랍죠. 많은 우리 학생들과 저는 크로노스적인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당시에 그저 일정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여학생은 아주 결정적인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결혼에까지 이르는 아주 무거운 시간을 보냈던 거죠. 이게 바로 카이로스적인 시간의 경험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이 카이로스를 가져다 주셨죠. 예수님의 임재 자체가 우리에게는 카이로스였습니다. 이 세상에 사람들이 수천 년, 수만 년 살았지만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 자신의 육신을 입고 오시는 그 임재를 경험한 시간은 없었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임하시는 그 자리, 그 자체가 이미 카이로스였습니다. 결정적 시간이었고 묵직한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삼십삼 년간의 시간이 그 자체로서 너무나도 무거웠던 엄청난 시간이었다고 우리는 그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 기적의 시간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마태를 부르셨을 때 마태는 카이로스를 경험하죠. 베드로를 부르셨을 때 베드로 역시 카이로스를 경험합니다. 모든 제자들이 카이로스를 경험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일어났던 수많은 기적들이 카이로스의 경험이었죠. 나사로가 그런 카이로스를 경험했습니다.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지 않았습니까? 삭개오가 예수를 만나고 변화됐습니다. 카이로스의 경험이었습니다. 끊임없는 카이로스의 경험이 성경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월을 아끼라라고 하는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은 이 세월을 아끼라는 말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살아, 기회를 살아, 카이로스를 살아. 이 카이로스를 가지고 와라. 크로노스적인 시간의 흐름 속에서 카이로스를 길어 가지고 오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인간으로서 시간을 절약하며 근면하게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시간을 아끼고 그래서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 인간의 매우 좋은 덕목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기회들을 잘 살려서 그 우리의 삶이 풍요해지도록 노력하는 것 또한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은 세상이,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좋은 덕목 중에 하나이죠. 하지만 우리 믿는 성도들은 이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기회를 선용할 뿐만 아니라 조금 더 빨리 부지런히 살아가는 것뿐만 아니라 카이로스적인 시간을 길어 올리라는 주님의 명령입니다. 한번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시간 속에 지금까지 몇 년을 살아오셨는지 모르지만 그 시간 속에서 여러분이 경험한 카이로스의 시간은 얼마쯤 될까요? 물론 시간으로 환산할 수 없겠지만 어느 때가 여러분에게는 카이로스였습니까? 그, 그런 카이로스의 경험이 언제 있었나요? 사랑하는 사람과 눈빛이 마주치던 삼 초 카이로스일지 모르겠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는 오 초의 기간 카이로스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 외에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 속에서 얼마나 많은 카이로스가 있었나요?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이 있으셨습니까? 신앙생활 속에서 여러분 그런 카이로스적인 경험이 있으셨는지요? 오늘 성경은 오늘 우리들에게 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카이로스를 사는가? 이 카이로스를 우리에게로 길어올리는가? 크로노스라고 하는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결정적인 시간을 끌어올리는 것은 도대체 무엇인가? 이어지는 말씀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이 평범한 말씀 속에 카이로스의 시간을 길어올리는 한 가지 방법이 숨겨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 카이로스입니까? 진리와 마주 대할 때입니다. 진리를 만날 때 우리는 카이로스를 경험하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되는 그 순간, 모든 것이 관통하게, 관통하며 느껴지는 그 순간, 내가 왜 태어났는지를 느끼며 어떻게 죽어가는지를 느끼며 그 모든 것이 하나로 꿰어지는 그 순간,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드러남을 느끼게 되는 그 순간이 바로 카이로스적인 시간이 아니겠습니까? 바울이 그랬습니다. 바울이, 바울의 인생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만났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것이 꿰어졌습니다. 진리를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알았습니다. 태초부터, 창세 전부터 하나님께서 바울을 이미 선택하셨다는 사실을 하나님을 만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뚫린 것입니다. 그 경험이 그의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위대한 사도로 그를 불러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이것은 위대한 카이로스의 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또 다른 카이로스가 있습니다. 그 다음 성경 본문이 우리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 말씀 속에서도 한 가지 매우 중요한 카이로스를 길어올리는 방법이 숨겨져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성령의 충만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과 만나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카이로스입니다. 크로노스가 아닙니다. 성령과 함께 우리가 만나는 그 순간에 우리 모든 것이 바뀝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지요. 감사하게 되죠. 모든 것을 꿰뚫어 알게 됩니다. 찬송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주님의 명령으로 받고 피차 복종할 수 있게 됩니다. 성령의 경험은 우리를 참다운 앎으로 이끌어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강림 역시 카이로스의 시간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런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카이로스의 경험을 어떻게 할 것인가? 주님의 말씀 가운데 더 깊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깊이 성령님을 사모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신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혀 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속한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상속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계시의 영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밝히 알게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르심의 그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그리고 이후에 있을 그 영광스러운 나라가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되는 그런 단계까지 이르게 되기를 원한다고 바울은 그렇게 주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 주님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앞에서 읽은 말씀처럼 때가 악하기 때문입니다. 시대가 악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에베소서의 마지막 부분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악마의 간계에 맞설 수 있도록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때가 악하니라는 말씀과 연결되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오늘의 때는 어떤 때입니까? 악한 때입니다. 이 악한 때는 어떤 때입니까? 그냥 악한 것이 아니라 악마가 움직이고 있는 때입니다. 간계를 부리며 사탄이 계략을 짜고 공격해 들어오는 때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리고 성령을 받아 이 카이로스적인 그런 시간을 가져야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이 기회를 잡아야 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기회를 사야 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사탄의 세력이, 악한 세력이 우리를 가만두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때가 있을 때에 때를 따라서 이 카이로스적인 시간 안에 올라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깨달아 알고 성령의 인도하심 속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월을 아끼라, 기회를 잡으라 하시는 말씀 이후에, 이 권면 이후에 사도 바울을 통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살펴보면 참으로 재미있는 내용이 이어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은 이어서 남편과 아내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자녀와 부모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종과 주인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흐름이 어떤 뜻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해하는 카이로스적인 만남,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는 카이로스의 그 시간을 거쳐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우리 성도들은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다시 새롭게 세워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녀와 부모의 관계를 그 틀 안에서 다시 새롭게 세워야 한다는 뜻입니다. 종과 주인의 관계를 다시 새롭게 세워야 한다는 뜻이죠. 세상과 나의 관계를 보다 더 분명하게 세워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말씀을 읽으면서 나의 처음과 나의 마지막을 꿰뚫어 알 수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종종 그런 상상하지 않습니까? 내가 마지막에 어떻게 될 줄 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 종종 하지 않습니까? 나의 처음은 어땠고 마지막은 어떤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하신 계획을 우리가 알 수 있다면 어떤 마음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풍성하게 알 수 있게 된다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그 다음에 보는 부부 관계는 어떻겠습니까? 그 다음에 보여지는 자녀와 부모의 관계는 어떠하겠습니까? 종과 주인의 관계는 어떠하겠습니까? 세상과 우리의 관계는 어떠하겠습니까? 완전히 다른 세상일 것입니다. 그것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가 주님의 뜻을 더 깊이 사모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 그 성령의 그 임재하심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상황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빨리빨리 코로나십구를 극복하는 것이 중요하죠. 시간을 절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빨리 치료제를 개발해야지요. 백신도 빨리 개발해야 되죠. 시간을 절약해서 많은 희생을 줄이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코로나십구 상황을 기회로 만들어내는 것도 또 중요하지요. 코로나십구를 기회로 삼아서 보다 더 적극적으로 대처해서 도리어 문제를 기회로 만들어서 조직을 다시 개편하고 사업체를 다시 건강하게 만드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기회를 살리는 것 중요하지요. 하지만 코로나십구의 상황 속에서 또 다른 중요한 하나님의 요청이 있습니다. 오늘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카이로스의 시간을 길어 올리라는 주님의 명령입니다. 그저 지나가는 것 같은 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깊이 들어가는 시간, 그래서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깊이 깨닫게 되는 그 시간 안으로 우리 주님은 여러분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의 그 시간으로 여러분을 지금 초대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세월을 아끼라. 카이로스를 살아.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때가 악하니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깁니다. 우리로 하여금 시간을 사게 하옵소서. 카이로스를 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해하는 카이로스, 성령의 충만을 경험하는 카이로스의 시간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시간으로부터 시작되어 우리의 모든 관계와 삶이 바뀌는 큰 주님의 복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